카니발 차량에 roof box를 장착한 차량 많이 보셨을 거예요. 대원지프랜드에는 다양한 카니발 케이에이포 roof box가 있지만 피크 roof box가 많은 호응을 받고 있어요. 대용량 팔백 리터로 크기가 크고 리무진 스타일의 roof box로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저희는 장착 전 제품 검수는 물론 차량 지붕 위에 보강재를 깔아드린 후 roof box를 올려드려요. 차량과 완벽한 밀착을 위해 차량 지붕 위에 있는 roof rack 두 개는 탈거하게 됩니다. 원터치 lock unlock 시스템으로 roof box에 짐을 싣고 가볍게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잠금이 가능하고 별도의 레버를 활용하여 roof box를 쉽고 편하게 열 수 있습니다. Dual 쇼바 시스템 적용, 앞쪽과 뒤쪽에 두 개씩 총 네 개의 쇼바가 장착되어 roof box 개폐 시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피크 roof box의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가 있으며 판테라 메탈과 아스트라 블루 색상 차량의 블랙에 피크 roof box를 설치한 모습인데요. 이질감 없이 장착이 되는 피크 양문 일체형 roof box. 자크 안테나는 차량 지붕 위에 그대로 두고 roof box를 올리게 됩니다. 모든 프레임이 내장되어 있어 순정 roof rack 탈거 후 순정 roof rack 고정 볼트 너트를 활용한 장착으로 별도 개조나 가공 차체 손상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요즘엔 roof box 장착 시 awning도 함께 장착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피크 roof box의 유일 awning으로 장착해드렸습니다. 피아마 awning도 저희 매장에 보유 중이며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립니다. 본사 매장에서는 roof box 외에 다양한 제품, 사이드 스텝, body kit, 빌스콘티, 에이피 튜닝 그릴 등 모든 제품을 바로 즉시 장착이 가능하며 현금, 카드 동일 가격을 적용합니다. 또한 많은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Roof box는 일에서 이 년 사용할 제품이 아니오니 여러가지 제품들을 꼭 실제 확인, 작동해보시고 선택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대원지프랜드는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